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로 이 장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일상적으로 우리는 세계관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기에 세계관이라고 굳이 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우리는 학교에서 배운 대로 바라보거나 혹은 아예 생각하지도 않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것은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고 우리가 사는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화론만을 배웠고 그래서 진화론이 당연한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말하면 인간이 이 지구상에 나타나면서 그리고 살게 되면서 점차로 지혜가 발달했고 그래서 마을 공동체를 이루어 살다가 그것이 더 커져서 부족 공동체가 되고 이것이 보다 더 발전해서 오늘날과 같은 나라를 이루고 이렇게 살게 되었다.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 과정 중에서 기록된 것이 역사이고 우리는 그것을 배웠고 인간은 당연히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인간 중심적인 생각, 인간이 바로 이 땅의 주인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기독교 세계관이라 하는 것, 이거는 이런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과 다스린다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 나라도 다스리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기독교 세계관이에요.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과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주님이시고 인간이 주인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기독교 세계관이에요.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이런 생각을 분명하게 갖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즉 이 세상에서 내게 닥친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선택해야 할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선택을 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예요. 대부분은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인간 중심적 사고에 젖어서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이성적으로 경험적으로 저것이 제일 낫겠거니 하고 선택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그렇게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다니엘서를 우리가 살펴봅니다. 다니엘서의 내용을 아는 사람, 다니엘과 그의 친구 셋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선발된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들은 왕을 섬기도록 어린 소년 때 일찍 선발되었습니다. 그래서 왕궁에서 삼 년 동안 교육을 받았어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관점, 우리 인간의 관점에 생각하면 이들이 선발된 것은 그들이 잘생겼어요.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학문에 통달했어요. 그래서 왕궁에 설 만한 자격을 지녔기 때문에 그들이 선발된 거예요. 한마디로 잘나서 선발된 겁니다. 이게 전혀 틀린 이야기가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신앙을 가지고 있다 한다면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러한 것을 갖추도록 하신 것, 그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태어나면 부모가 우리를 키워줘요. 때가 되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갑니다. 그러다가 또 때가 되면 초등학교를 다니고 이어서 중고등학교도 다녀요. 이 모든 게 자신에게 주어진 형편과 능력에 따라 이루어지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재능과 적성, 이것뿐 아니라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가에 따라서 학업 성적이 나와요. 그래서 모두가 열심을 다하는 거예요. 주어진 형편에서 최선을 다하려 하는 것, 이게 일반적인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지만 자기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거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 기독교 믿는 사람이라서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콩 심은 데에 콩 나고 팥 심은 데에 팥이 나는 것은 자연의 법칙이고 세상의 원리예요. 세상에 절대로 공짜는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기 쉬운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사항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자연 법칙을 만드셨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세상도 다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해야 할 마땅한 노력을 다하는 것, 이거 세상 원리에서 지극히 당연한 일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바로 여기까지예요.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세상에서 자기가 가지고 싶은 것을 차지하고자 하는 것, 여기까지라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것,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세상 곳곳에 미치고 있고 내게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서 세상 사람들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하고 결정적으로 중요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서 본문 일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 바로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단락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역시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 그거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하나님께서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배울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서적을 읽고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 라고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노력해서 얻었다는 게 아닙니다. 노력은 지극히 당연한 거고 먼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는 거예요. 특히 다니엘과 환상은 다른 사람보다도 더 달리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셨어요. 본문에 하나님이 주시고라는 구절이 나와요. 이 주시고라는 말은 사실은 다니엘서 앞에 우리가 살펴본 것에서 두 차례나 이미 나왔던 것이에요. 일 장 이 절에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라는 구절에서 넘기심에 누가 넘기셨어요? 주께서 넘기셨다 이 말이에요. 그게 주시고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일 장 구 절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라는 구절에서 하나님이 얻게 하신지라, 얻게 하셨다라는 말도 이게 하나님이 주셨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성경 구절은 이 세 곳이 다 똑같은 낱말입니다. 이거를 우리에게 알아듣기 편하게 이렇게 우리 말로 번역을 하신 거지, 주시, 주셨다라는 말이 똑같은 말이에요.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느부갓네살이 매우 위대하게 보여요. 그래서 유다왕 여호야김을 사로잡고 예루살렘 성전의 기물을 차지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허용하셨다는 거예요. 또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도록 이끄셨다는 거예요. 어쨌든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일 막으셨거나 허용하지 않으셨으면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어서 몸을 더럽히지 않고 모세 율법에 따라 정결한 음식을 먹게 된 것, 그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뜻을 정했지만 뜻을 정한 거 가지고 세상에서 결과가 나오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뜻을 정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손길을 내셨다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또 재능과 적성과 공부할 능력을 주신 분 누구라고요? 오늘 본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정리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분명하게 기독교 세계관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 나라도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생각을 확고하게 가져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이면에 하나님이 계시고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생각을 확고하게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나그네 여정이요, 잠깐 지나가는 것이요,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축복과 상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세계관인 것이에요. 나의 삶의 여정 주께서 다 살피고 계시고 주의 손길이 내 인생에 머물고 있다는 믿음을 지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침 삼킬 순간도 내게서 눈을 떼지 않고 계신다고 그러셨어요. 우리가 침 삼키거나 눈을 깜빡하는 그 순간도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감찰하시면서 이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주의 놀라운 손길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인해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다니엘서의 주인공이 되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어요? 그것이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에 간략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아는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느니라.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학문과 지혜를 주셨어요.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세상 사람들 그 누구보다 뛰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들이 뜻을 정했을 때, 그리고 세상보다 하나님을 선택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의 손길을 펼치신 것입니다. 앗수르의 뒤를 이은 바벨론. 이 바벨론은 앗수르의 어마어마한 도서관을 그대로 다 차지했어요. 이 앗수르의 도서관에는 엄청난 양의 점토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책은 종이로 만들거나 양피로 만든 책 이전에 점토판에다가 찍어가지고서 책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은 많지는 않지만 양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당대의 바벨론 교육, 이게 뭐냐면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이게 영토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나라여서 그 안에 여러 인종과 여러 민족이 섞여 살아요. 그 언어 교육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히브리의 네 소년들이 받은 교육은, 바벨론 교육은 이 점토판의 내용, 이게 교육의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언어의 교육이 교육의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이, 이때서부터 벌써 이미, 이때서부터, 예수님 오시기 이때가 얼마나 오래됐어요. 칠팔백 년 전 됐잖아요. 그때부터 벌써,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신 이후, 오셨을 때에도 아람어가 국제적인 언어예요. 예수님도 말씀을 거의 아람어로 하셨을 거라고 학자들이 얘기를 해요. 그건 아마 거의 맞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아람어가 국제적인 언어로 다 있으니까 그 교육을 받았을 거고, 바벨론 언어도 배웠고 아수르어도 배웠고 히브리어는 당연히 할 줄 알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점토판 내용을 다 교육을 받았는데, 이 점토판의 내용이 오늘날 남아있는 걸 보면 대부분이 뭐 어떤 사람의 사인이나 단어나 혹은 계약서, 그리고 종교적인 글, 이런 것들이에요. 종교적인 글이 거의 대부분인데 이게 신화, 우화, 점성술, 마술, 악령과 귀신에 대한 걸, 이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 소년들이 여기 지혜자라고 그러는 것들이 바로 이런 거에 있어서 남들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자들을 지혜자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 소년들이 어릴 적부터 체계적으로 배운 게 사실 미신이에요. 이게 다 미신. 이게 바벨론 지혜라는 건 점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어요. 점치는 거를. 이거는 그 동양의 중국의 주은 나라의 시작일 때도 거북 등 가지고서 껍질 가지고서 점쳤다는 얘기하고 거기서 한자가 시작됐다는 얘기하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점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짐승을 잡아가지고 그 간에 벌어진 것으로 점을 쳤는데 이건 동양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사람의 출산이라든가 새들의 날아가는 모습, 별자리, 꿈의 해몽 이런 걸 통해서 예언을 했던 거예요. 미리 내다보면서. 삼 년 동안 이런 교육을 받은 히브리 소년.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우리가 삼 년 동안 이렇게 선발돼서 이런 교육을 받았다면 이거에 흔들리지 않을까요? 그들은 여전히 눈에 보이지도 않는 창조주 하나님만을 믿었어요. 바벨론 교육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거 대단한 것입니다. 이때 당대 고대 사람들은 전쟁의 승리는 강한 신을 섬기는 자들에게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강한 신을 섬기려고 했어요. 이게 당대 사람의 생각이에요. 현실적으로 이게 매우 그럴듯하잖아요. 여러분 오늘날도 보면 사주팔자, 뭐 주역 이런 거, 토정비결 이런 것이 은근히 알기 못하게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좋은 날짜 받으려고 이사 날짜, 결혼 날짜 받으려고 그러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깜짝이야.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퍼져 있어서 때로 선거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많은 정치들이 죄다 다 점집 찾아가고 뭐 점집 이렇게 무당 이런 거 같은 것들이 깃발 꽂아 있고 이게 선전도 지하철도 있고 일간 신문에도 선전이 나오고 이게 세상이잖아요. 이게 우리도 이런 풍조가 있는데 이런 영향에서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면서 자유로우냐 이거예요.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더라 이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현실적으로 히브리 소년이 사는 국가가 멸망했어요. 자신들은 먼 이방 땅까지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때가 한참 반항의 시기에 이 사람들이 십 대 초반, 그러니까 당대 교육의 으뜸인 바벨론 교육을 받은 거예요. 그 문명의 세계에 자기들의 국가보다도 더 화려하고 엄청난 규모의 도시 규모의 성전이 어마어마하고 지그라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까지 솟아오른 그 탑. 인간이 온갖 다인종이 모여 살죠. 물자 풍부하죠. 군대 어마어마하죠. 눈이 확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거 강원도 산골은 아니지만은 그저 우리나라의 중소도시에 살던 사람이 어? 북경을 가보거나 뉴욕을 가보거나 런던을 가보고 거기에 눈이 휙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유럽의 큰 나라의 큰 도시에 갔더니 너무나 잘 살죠. 학문적으로도 앞서 있죠. 음? 군대도 강하죠. 생활도 어마어마하게 응? 사치스럽죠. 근데 거기서 교육을 받아요. 당연히 거기에 흔들리게 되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들이 믿는 신이 강했다면 이렇게 끌려와서 나라가 멸망하고 여기에 와가지고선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과연 계신 건가요? 이거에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더군다나 이제 어린 소년들이고 반항기인데 세상 현실 앞에 세상의 생각에 그냥 영향을 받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 어린 소년들이 굳센 믿음을 지니고자 하는 의지가 흔들림 없이 너무나도 확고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 율법을 따라서 정결한 음식만을 먹고자 했던 결심, 이거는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다 빼앗길 뿐만 아니라 그런 선택을 했다 하는 거는 엄청난 믿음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고 세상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그 믿음이 너무나도 확고했던 거예요. 이 부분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에요. 오늘 우리가 우리 역시 세상에서 학교 교육을 받았어요. 주일에 교회 나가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 말씀을 배웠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생각에 세상의 영향이 스며들었고 우리의 삶에 뭐 살아가는 모습 속에 세상의 풍조가 스며들어 왔어요. 얼룩져 있다는 거예요. 이론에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기독교 세계관 대신 세상 사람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도 어색한 게 없는 거예요. 우리 대부분 순전한 믿음을 떠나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얼룩진 믿음, 혼합된 믿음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지도 못해요, 우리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도 허다한 거예요. 그러나 히브리 소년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에서 우리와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서 본문 백 퍼센트 순전한 신앙을 유지했던 히브리 소년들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역사하셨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세상 사람들, 이 오늘 바벨론의 지혜자들이라고 나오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의 혜택을 하나도 받지 못한 자들이에요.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믿음으로 세상 나라까지도 다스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했던 소년들로 인해서 그들이 목숨을 구원받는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소년들을 하나님께서 높이 세우신 것이 나오는 거예요. 모든 소년들의 능력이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도 열 배나 뛰어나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특별히 다니엘, 바벨론의 뒤를 이어 이제 바사라는 나라가 일어나요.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바사의 첫 왕이 고레스 왕인데 그 왕까지도 섬기는 거예요. 그 나라의 고관대작이 되어서. 그 당시 사람들의 수명은 일반적으로 사십에서 오십 살 사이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이때 팔십 세에 이른 거예요. 엄청나게 오래 살았죠. 나라가 바뀌었어도 여전히 총리로서 왕을 섬겼다는 것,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탁월한 능력자였다. 이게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이제 십삼 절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 살펴보기는 그렇고요. 그 중에서 이 장 삼 절과 오 절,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해석을 내게 알지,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다. 중간에 생략하고요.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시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이 느부갓네살 왕이지만은 사람이기 때문에 꿈을 꿔서 그 다음에 그 꿈으로 인해 갖고선 번민해 갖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이 계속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성경을 보면 느부갓네살 이 왕이 박수도 부르고 술객도 부르고 점쟁이도 부르고 갈대아 술사들, 즉 바벨론의 지혜자라는 이런 여러 가지 온갖 종류의 점치는 인간들 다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꾼 꿈을 해몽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아주 특이한 게 있어요. 꿈 내용을 말하질 않아요. 그리고 내 꿈 네가 알아맞히고 해몽하라는 거예요.
참 박수나 술객, 점쟁이, 갈대아 술사, 온갖 미신을 행하는 자들 다 와서 어? 당대 강력한 세상 이 바벨론에서 가장 지혜 있다고 여기는 모든 자가 왕 앞에서 비, 빌어서 붙어먹고 살았는데 왕이 어? 그걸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왕의 마음 한편에도 이들이 어떤 놈들인가, 막 거짓말과 망령된 말로 내게 꾸며서 하는 거 아닌가라는 것이 한 구석에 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맞혀라. 너희가 섬기는 신, 네가 신과 접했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신과 접한 그 놈은 아, 내가 꿈꾼 그거 뭐 알아맞히냐? 네가 섬기는 신한테 물어서 내게 꿈꿈을 알아맞혀라 이런 거예요. 이랬더니 이들이 이게 뒤로 나자빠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경험, 남이 꾼 꿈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laughs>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인간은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없다. 이게 갈대아 술사들의 대답이에요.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그럼 네가 섬기는 신에게 물어보면 될 거 아니냐라는 건데도 이들은 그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똑똑한 겁니다. 왕의 꿈의 내용을 듣고 그럴듯하게 말로 해석하는 것, 이거 너희 거짓말과 순 엉터리 아니냐라는 의심이 한 구석에 있는 걸 안 믿는 거예요. 정말로 내게 믿을 수 있는 능력을 보여달라고 갈대아 술사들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갈대아 술사들이 그럴 수 없다고 말하자 이런 거짓말하는 놈들 다 죽여! 집을 거름덩이로 만들고 몸을 쪼개서 죽여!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현명한 사람들도 입으로만 그럴듯하게 떠벌리는 이야기를 믿지 않아요. 이게 현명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 보세요. 그럴듯한 이야기가 세상에 너무나도 난무하고 있어요. 특별히 신문, 방송, 책뿐만 아니라 이제 세상이 바뀌었더니 유튜브나 인터넷 같은 세상에서도 이 거짓 이야기들이 난무를 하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점점 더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기 어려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게 악한 영들의 장난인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좋은 세상을 파멸과 파괴로 이끌고 사람들이 살 수 없는 지옥으로 만들려는 악한 영들의 궤계인 거예요. 이게 그들의 본질이 뭔지 거짓과 속임수예요. 거짓과 속임수. 그래서 굳건한 믿음의 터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진리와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와 안목을 지녀야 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요구되는 거고, 기독교인 세계관을 지닌 사람들은 당연히 이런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 안에 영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믿든 안 믿든 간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죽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죽고 난 후에 우리의 영은 우리가 믿든 안 믿든 모두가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서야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 후회한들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 소년들의 믿음처럼 정결하고 순수한 믿음으로 세상 나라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확고한 믿음으로 인생 여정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